안녕하세요. 챗gpt 강사 이도혜입니다. 오늘은 face swap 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교수님이 계신데요. 제가 이렇게 face swap 하는 걸 보시고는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달라고 말씀을 해 주셨어요. 그래서 오늘 컨텐츠를 빠르게 만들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. 소스가 되는 영상을 준비합니다. 물론 그 딥페이크 문제 또 남의 컨텐츠이기 때문에 어, 출처를 밝히는 거는 네, 기본적으로 해 주시는 게 낫겠죠. 소스가 되는 영상을 저는 유튜브 쇼츠에서 가지고 왔는데요. 제가 쓰는 방법은 바로 이 포케이 Video Downloader. 저는 유료로 아예 평생 구매를 했습니다. 그 링크만 넣으면 담아집니다. 저장한 이 소스가 되는 영상을 가지고 Akool로 갑니다. Akool 이 앱으로 이동해서 플러스 버튼 눌러서 face swap 버튼을 누릅니다. 이 상태에서 내가 다운로드 받은 그 영상을 가져오기 위해서 앨범 버튼을 클릭합니다. 그리고 내가 원하는 face swap 하고자 하는 원본 영상을 선택합니다. 다음으로는 등장인물 중에서 내가 바꾸고자 하는, 즉 face swap 하고자 하는 그 인물을 클릭을 해요. 그래서 나의 얼굴을 내 얼굴을 입히기 위해서 클릭합니다. 이 상태에서 Create 버튼을 누르면 끝납니다. 너무 간단하죠? 활용해보세요. 안녕하세요. 챗gpt 강사 이도혜입니다. 오늘은 face swap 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교수님이 계신데요. 제가 이렇게 face swap 하는 걸 보시고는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달라고 말씀을 해 주셨어요. 그래서 오늘 컨텐츠를 빠르게 만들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. 소스가 되는 영상을 준비합니다. 물론 그 딥페이크 문제 또 남의 컨텐츠이기 때문에 어, 출처를 밝히는 거는 네, 기본적으로 해 주시는 게 낫겠죠. 소스가 되는 영상을 저는 유튜브 쇼츠에서 가지고 왔는데요. 제가 쓰는 방법은 바로 이 포케이 Video Downloader. 저는 유료로 아예 평생 구매를 했습니다. 링크만 넣으면 담아집니다. 저장한 이 소스가 되는 영상을 가지고 Akool로 갑니다. Akool 이 앱으로 이동해서 플러스 버튼 눌러서 face swap 버튼을 누릅니다. 이 상태에서 내가 다운로드 받은 그 영상을 가져오기 위해서 앨범 버튼을 클릭합니다. 그리고 내가 원하는 face swap 하고자 하는 원본 영상을 선택합니다.
다음으로는 등장인물 중에서 내가 바꾸고자 하는, 즉 face swap 하고자 하는 그 인물을 클릭을 해요. 그래서 나의 얼굴을 내 얼굴을 입히기 위해서 클릭합니다. 이 상태에서 Create 버튼을 누르면 끝납니다. 너무 간단하죠? 활용해보세요.